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상 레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레고코리아로부터 협찬 지원 받았고요. 제품 이름은 우정 트리하우스입니다. 레고 프렌즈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아주 특별한 레고라고 해요. 부품 수는 천 개가 조금 넘는데요. 천 개만 조립을 다 하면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람 피규어들도 다양하게 있고 숲속 컨셉이다 보니까 동물 피규어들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레고 조립 과정하고 완성샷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나무로 만들어진 무려 사 층짜리 집입니다. 집 전체가 나무로 장식이 되어 있고 그네와 미끄럼틀까지 있어요. 깨 작은 새까지 너무 귀엽습니다. 이런 대형 레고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내부의 디테일이 아주 훌륭하기 때문인데요. 친구들이 한 집에 살면서 일도 하고 놀기도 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어요. 패키지에 다양한 연출컷이 있어서 그대로 따라해봐도 재밌습니다. 이 제품은 무려 여덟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가이드책 두께도 상당합니다. 각 파트가 집의 어느 부분인지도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일 번은 사람 피규어와 자그마한 소품들이 있습니다. 사람 조립하는 게 제일 쉽기도 하고 얼굴, 머리, 옷 보는 재미도 있어서 좋아해요. 이 친구는 표정은 하나인 대신 머리카락과 헬멧이 두 가지 버전으로 있네요. 하나의 사람 피규어 가지고 여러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가이드북 아래에 보니까 진행 상황을 그림으로 표현해놨더라고요. 이런 포인트 너무 귀엽고 재밌죠? 이 제품은 레고에 붙여주는 스티커도 많습니다. 부품을 완성하면서 이건 어떻게 쓰는 것일지 상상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 트리하우스는 양봉을 주 업무로 하는 컨셉이라 그에 맞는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세부적인 디테일은 만드는 사람 마음대로 상상하면 돼요. 이번 파트를 시작해볼게요. 부품들을 색별로 구분해놓고 조립하면 한결 편합니다. 본격적으로 트리하우스의 본체를 건설하기 시작하는 파트인데요. 일 층의 화장실과 엘베 입구를 완성했어요. 저는 비닐 뜯는 소리를 너무 좋아합니다. 레고 쏘는 소리는 더 좋아요. 여기에는 사람 피규어 두 명이 더 들어있네요. 페인트 작업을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집 형태의 레고는 층수를 올릴 때 가장 짜릿해요. 모든 창문과 문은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사 번 파트 차례입니다. 이번엔 삼 층을 올릴 차례예요.
흰색으로 벽을 쌓아 올리고 파란색으로 외벽을 덮어줍니다. 테라스 부분은 세로로 세워서 사다리로 사용 가능한데요. 최근에 재밌게 본 엔칸토가 생각났어요. 오 번 파트는 삼 층의 옆방입니다. 트리하우스라 곳곳에 나무와 풀장식이 들어가요. 육 번 파트는 사 층의 옥탑방과 그네 부분이에요. 그네는 나무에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체인이 그네줄 역할을 합니다. 옥탑방은 비스듬한 지붕이 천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칠 번 파트에는 최첨단 장비가 도입됩니다. 꽤 복잡해 보이지만 팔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조립 가능해요. 엘베의 기둥이 되는 부분부터 넣어줍니다. 실이 들어있어서 엘베의 도르래를 만들 수 있어요. 풍력 발전기처럼 생긴 터빈이나 레일을 돌려주면 엘베가 올라옵니다. 드디어 마지막 팔 번 파트예요. 집안 곳곳의 세간살이 부분입니다. 레고답게 서랍 안에 포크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셨네요. 마지막으로 나무 장식을 추가로 만들어 여기저기 꾸며줍니다.
캐릭터는 이렇게 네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는 빨간 머리의 미아입니다. 청맥방바지에 장화를 신고 있고요. 이렇게 얼굴을 교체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올리비아인데 안경을 쓰고 있네요. 옷이 양봉 전문가인 것 같아요. 올리비아는 이렇게 머리를 뜯어서 양봉할 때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버입니다. 얘는 도끼를 들고 있네요. 리버도 이렇게 표정을 바꿔줄 수 있어요. 마지막은 잭슨이에요. 이렇게 자켓에 청바지를 입고 있네요. 이번 제품에는 이런 반찬 같은 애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마 바자회를 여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여기는 꿀을 채취하는 곳이고 요거는 채취한 꿀을 파는 가판대인 것 같아요. 이렇게 꿀병도 있고 이제 보니 포스기 위아래를 제가 거꾸로 붙였네요. 요거는 꿀병을 들고 이렇게 배달하는 모습, 토끼 우리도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 세간살이가 굉장히 많고 디테일들이 엄청 좋아요. 여기에는 테이블 위에 핸드폰이랑 머그컵 이렇게 있고, 그 아래층에는 이렇게 기타를 치는 친구인가 봐요. 기타가 걸려있고 피자를 먹고 있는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 지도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도에 얼굴 표정 너무 귀엽죠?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서 위층 친구한테도 놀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층에는 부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 컵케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조미료도 보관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는 미끄럼틀이 있어서 아주 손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꿈의 집 이런 거 상상해보면은 이런 미끄럼틀, 거대 미끄럼틀은 꼭 하나씩 있잖아요. 그리고 가장 아래층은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안에 변기가 있습니다. 너무 열기 쉽게 돼 있네요. 프라이버시 보호가 안 돼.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는 엘리베이터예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올라옵니다. 수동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엘리베이터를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 밖에는 그네가 걸려 있어요. 꼭 이런 거 나무 그네 이런 거 로망 하나씩 있잖아요. 이렇게 그네가 있습니다. 앞쪽을 보면 나무 장식이 굉장히 많아요. 나무에는 이렇게 무당벌레, 꽃 장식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쪽에는 나비랑 파랑새도 숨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벌집도 있어요. 여기 있는 문이나 창문들은 다 실제로 열립니다. 짜라란. 여기 일 층에는 나비랑 이런 나무 밑동, 버섯 이런 것들이 귀엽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무려 망원경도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집을 지어서 이렇게 옥상에서 별을 관찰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붕 위에는 이렇게 풀떼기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오픈형 침실이에요.
트리하우스에 어울리는 친구들을 추가로 데려와 봤어요. 트리하우스 역시 라쏘의 손아귀 안에 들어왔습니다. 올리비아는 등잔 밑이 어둡네요. 더키버니는 자연 속에서 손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빌리고트 그루프는 프리라이더 감시하러 갔네요. 볼스아이는 나무 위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햄은 미아와 함께 판매 금액을 정산 중이에요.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아서 여러가지 연출을 하기 좋았고요. 트리하우스 자체의 크기가 커서 조립할 맛이 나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상 레고 우정 트리하우스를 보여드렸어요. 취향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